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잊지 않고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1505회째가 되겠습니다. 신명기 9장 1절에서 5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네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 때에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서 400년을 살았습니다. 늘 말씀드린 것처럼 고센 땅이 가나안 땅보다 좋아 보여서 가나안으로 돌아가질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는 400년 동안 다른 사람들이 와서 살게 되었고 400년을 살다 보니까 여러분 그들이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려고 하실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가나안에 400년 동안 살았던 사람을 내쫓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있는 것이죠. 저는 이제 이게 참 어려웠어요. 하나님의 백성, 자기 백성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려고 가나안 땅에서 400년 땅에 살던 사람들, 그냥 쉽게 생각할 때 죄 없는 사람들 다 죽이고 멸하고 그러시는 하나님, 이게 좀 이해가 안 갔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답을 주시네요. 가나안이 멸한 것은 내 백성을 들여보내려고 이방 족속은 다 내몬 게 아니라 가나안 족속이 악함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심판을 받으니까 멸절시키시고 심판하시고 그 빈자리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들여놓는 거니까, 여러분, 죄 없는 가나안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백성 들여보내려고 다 죽이신 잔인한 전쟁의 하나님, 이거는 잘못된 생각이다. 가나안은 자기의 악함과 죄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이다. 그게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얻는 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얘기하세요. 네가 공의로워서, 너희들이 정의로워서 이긴 게 아니야. 그들이 멸한 것은 저들이 악하기 때문에, 자기 죄 때문에, 자기 악함 때문에 심판을 받아서 내가 멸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 주신 교훈은 너희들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또 그 가나안 족속들처럼 범죄하고 죄짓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버리고 살면 너희들도 심판받고 멸하리라 하는 교훈의 말씀, 경고의 말씀이 오늘 말씀 속에도 담아있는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을 이제 쫓아내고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당신이 멸하여 주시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싸우기를 원하셨어요. 자기 힘으로 이긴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멸하여 주실 것이다 하는 믿음으로 싸우기를 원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에 싸우려고 하지 못했죠. 왜요? 아낙 자손들, 가나안 족속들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악한 사람들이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감히 싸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어떻게 우리가 저들 아낙 자손하고 싸워서 저들을 물러낼 수 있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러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이 뭐예요? 내가 먼저 들어가서 저들과 싸운다. 저들을 몰아낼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겁먹지 말고 나를 믿는 믿음으로 너보다 강해 보이는 그 악과 아낙 자손과 가나안 족속과 싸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현실의 삶과도 똑같아요. 여러분, 세상은 악해요. 악이 지배하는 세상이에요. 그렇죠? 악해야만 죄 안 짓고는 살 수가 없고, 죄 짓는 사람들이 형통하고 악인들이 지배하는 세상처럼 보여요. 정말 아낙 자손들 같아요. 감히 우리가 가서 거기서 어떻게 해볼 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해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그거예요. 악은 내가 싸워. 내가 싸울 테니까 두렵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도 나가서 아낙 자손과 싸워라. 가나안 자손과 싸워서 저들을 몰아내라. 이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제가 처음 30대에 이제 담임 목사가 됐는데 제 설교가 좀 강했어요. 그랬더니 몇 번 제가 우리 날기사에도 얘기했던데 굉장히 점잖으신 교회 어른 한 분이 계셨어요. 굉장히 인격적이고 좋으신 분이셨는데 조심스럽게 제 방에 오셔서 목사님 말씀이 옳습니다. 다 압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세상을 모르셔서 그럽니다. 그 말씀대로 가면 세상에 나가서 장사 못합니다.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서는 또 세상의 식대로 살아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좀 위로하고 이렇게 그런 설교를 하시지 그렇게 고지고대로 원리대로 그렇게 설교하시면 우리들 부담스러워서 교회 못 옵니다. 그러셨어요. 제가 지금 생각하니까 좀 지나쳤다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아무 소리 대꾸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일날 그 본문 그 제목 가지고 그대로 설교 또 했습니다. 한 번 더 말씀하시면 한 번 더 설교하고 또 뭐라 그러시면 아, 교회 그만둬야 되겠다 하는 마음까지 가졌는데 조금 더 부드러운 방법으로 그 고집을 부렸으면 좋은데 너무 버릇없이 아무리 옳은 얘기라도 무례하게 그렇게 했다는 반성은 있지만 원칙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게 믿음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없다고 지레 꼬리를 내려요. 왜? 강하니까. 근데 우리 뒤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자꾸 잊어버려요. 우리는 거의 다가 열정탐꾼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요. 우리는 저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습니다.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도망가야 됩니다. 세상은 세상 사는 식이 있고 교회는 교회 사는 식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타협하고 세상에서는 세상식으로 교회 와서는 주여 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여러분 정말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없는 걸까요? 세상에 나가서 믿음대로 살려고 하면 우리는 다 죽고 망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아주 이렇게 흔한 경우는 아니에요. 대부분의 경우는 열정탐꾼처럼 살아요. 그런데 우리 교인들 중에 보면은요, 믿음의 선배들 중에 보면은요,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다윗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참 존경하고 좋아하는 장로님 한 분이 계셔요. 큰 회사를 경영하셔요. 이제 연세 많으시죠? 네, 그냥 음향기기, 이제 방송장비 이런 걸 하시는 우리 장로님이신데, 옛날에 그런 물건들은 다 불법적으로 유통되는 물건이 많았대요. 정식으로 세금 내서 하지 않고 이렇게 불법적으로 와서 탈세하고 하는 물건들이 돌아다녔는데, 다 그런 물건 사고 팔고 해서 장사할 때 장로님은 정식으로 수입해서 돈이 많이 들고 그래도 정식으로 세금을 내고 수입해서 장사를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그 물건을 또 이제 대리점에 이제 팔고 그러는데, 또 세금을 내려니까 거기서 영수증을 받아야 되는데, 그분들이 영수증 쓰면 그 자료에 남는다고 영수증을 안 써주고 그래서 지금 말도 안 되는 소리라 생각하는데, 그 장로님이 그분이 내야 할 세금을 대신 내주고 영수증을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도 세금 내려고. 그러니까 물건을 팔고 자기 세금도 내고 다른 사람, 그 사람 세금도 대신 내주고 그렇게 장사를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좋기는 하지만, 근사는 하지만, 그러면 사업은 망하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분 망하지 않았거든요. 망하지 않았어요. 그분이 증거예요. 여러분 다 내 세금도 떼먹고 남의 세금도 다 떼먹고 그렇게 해야 밥 먹고 산다는 게 통념화되어 있었어요. 세상은 그렇게 사는 거라고 많은 교인들이 다 그렇게 교인들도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그분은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가장 큰 음향회사 회장이 되셨어요. 성공하셨어요. 전 그 얘기 들을 때 참 신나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아주 유명한 이제 재벌급 그룹이 된 좋은 크리스찬 기업이 있어요. 초기에 어떤 건물을 하나 지었어요. 준공을 받으려고 하면 이제 소방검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 소방검, 그때 공무원이 아주 아주 옛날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나쁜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준공 검사를 안 내주는 거예요. 그건 뭔가 하면 뒷돈 달라는 얘기였어요. 예를 들어 한 100만 원 주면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인데 이분은 그 일을 하지 않았어요. 뇌물 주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다시 해오라 그래서 다시 했는데 또 쉽게 말하면 퇴짜를 놨어요. 쉽게 말하면 어떤 장치를 여기다 붙였는데 그거 아니라 여기다 붙이라. 갖다 붙였더니 내가 언제 거기다 붙이라 그랬냐? 저기다 붙이라 그랬지. 아마 제 기억에 4번인가를 퇴짜 맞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은 그거 그냥 조금 주고 빨리 검사를 받아서 빨리 해야 이 공사도 되고 사업도 돼서 그거 예를 들면 한 100만 원만 주면 될 걸 넌 지금 1000만 원, 2천만 원 손해보고 있지 않냐. 그런데 이분 고집 부리고 고집 부리고 그냥 했더니 마지막에 할 수 없이 뭐 한 4번 5번 하니까 할 수 없이 준공검사를 내주셨다, 소방검사를 내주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 회장님으로부터 직접 들었어요. 강의 들으면서. 그게 더 이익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이해가 잘 안 갔어요. 어째 한 100만 원 주면 될 거를 수천만 원 손해를 봐놓고 그게 더 이익이라 그러냐? 말이 안 되잖아요. 그 고집 부리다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정의를 고집하다가 수천만 원 괜히 손해본 거잖아요. 100만 원으로 넘어갈 수 있었던 일인데, 근데 그분은 그게 더 이익이라 그러셨어요. 왜 그러냐고 제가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자꾸 하면 공무원들이 저기는 돈 안 주는 데니까 시간 끌 거 없다. 될 거는 되고 안 될 건 안 되고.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점점 점점 쉬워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다 그랬어요. 근데 제가 거기 옆에다 썼어요. 입구만 좁습니다. 처음엔 힘든데 고집 부리고 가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입구만 좁지 들어가면 넓어져요. 점점 점점 넓어져요. 저는 그 대도 무문이 그거라고 생각했어요. 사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다 그랬어요. 입구만 넓어요. 갈수록 좁아져요. 갈수록 좁아져요. 여러분, 세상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식과 법을 고집하며 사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좁은 길을 가는 길이에요. 십자가를 지어야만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싸우려고 하지 않아요. 좁으니까, 십자가를 지니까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길이 좁아서 그렇지 들어가면 이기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면 죽는 게 아니라 부활하고 승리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것이 무서워서 싸우지 못하면 승리할 수 없어요. 이길 수 없어요. 제가 전에 목회하던 교회 장로님이 미국 LA를 갔는데 그 조카가 제 설교 테이프를 열심히 듣더랍니다. 너 그 목사님 설교 좋으냐? 그랬더니 조카가 이 목사님 설교 너무 좋다고. 근데 우리 장로님이 농담 삼아 그러셨대요. 야, 듣기는 쉬운데 살기는 어렵단다. 그 얘기를 해서 얼마나 웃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는 쉽지만 살기는 어려워요. 근데 어려운 것뿐이지 어려워도 그렇게 해야 살아요. 그게 어렵다고 피하고 쉬운 길로 가면 그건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가나안 땅은 그 죄 때문에 멸망받아서 진멸될 땅이었어요. 하나님이 내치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들어갔으면 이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은 하나님이 심판하셔요. 그러니까 심판당할 세상을 두려워할 것 없어요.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하나님의 고집을 부리고, 우리 앞에 얘기했던 장로님처럼 크리스찬 어떤 기업이 그 뇌물 하나라도 안 주고 그 고집스럽게 해서 결국은 승리했던 것처럼 그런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게 정말 신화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간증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간증을 써내려가는 이 시대의 진정한 크리스찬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은 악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세상입니다. 심판받아 멸망할 세상을 두려워하는 일은 우리의 믿음 없음입니다. 세상은 강하고 우리는 약하지만 악한 세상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기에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정면으로 돌파하면 좁은 길이어도 십자가를 지는 것 같아도 결국은 승리하고 성공하여 하나님의 증인이 될 줄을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정탐 꿈과 같은 삶을 살아가지만 이 시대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사는 믿음의 용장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 중에 그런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믿음으로 세상과 싸워 승리하는 그런 용장들이 많아지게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세상 악한 세상 두려워하지 마세요. 악한 세상은 심판받을 세상이니까 무서워할 것 없어요. 무너질 세상을 뭘 두려워하겠어요? 무너지지 않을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식과 법을 고집해서 좁은 길로 가서 생명의 길, 승리의 길, 성공의 길을 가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